아브라함은 75세 때, 또 그의 아내는 65세 때 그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어떻게 되었나요? 100살이 다 되었는데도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100세가 되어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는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다. 바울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아브라함이 많은 사람들의 조상이 되게 하기 위해서 위기 때마다 그를 격려하시고 다시 확신을 주시고 의심을 떨치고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에 의심이 스며들어서 문제가 벌어지는 첫 번째 상황은 조카 롯과 결별할 때였습니다. 사실 그때까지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어쩌면 아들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러다가 세월이 더 흘러가자 아브라함은 나에게는 자식이 생기지 않으니 혹시 이 조카 롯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시려는 것은 아닐까? 롯에게 은근한 기대를 걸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지연되고 가능성이 점점 없어지자 조카 롯을 대안으로 생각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롯은 매몰차게 떠나버렸고 그가 떠나자 실망의 마음이 찾아오고 약속에 대한 믿음은 흔들리게 됩니다. 흔들리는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그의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게 하겠다 확신을 이때 심어주십니다. 이후에 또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브라함은 더 나이가 많이 들었어요. 여전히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주변의 강력한 이방 민족들의 위협도 거세어지고 그들과의 싸움도 심심치 않게 벌어집니다. 반면 아브라함은 점점 나이 들어 약해지고 뒤를 이을 자녀는 태어나지 않고 그런 불안함 속에 약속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게 되겠죠. 결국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 집에서 오랫동안 자기를 도우며 충성스럽게 섬긴 신복인 엘리에셀에게 모든 것을 상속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하늘을 보게 하십니다. 땅의 것만 생각하고 땅의 현실만 바라보면서 의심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늘을 보게 하십니다. 밤하늘의 별을 보게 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그 순간 약속을 의심하며 차선책을 마련하려고 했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약속을 확신하게 되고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보고 그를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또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다시 흔들렸고 아내의 몸종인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체념하고 있던 아브라함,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는 것을 넘어서서 아예 포기하고 그렇게 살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다시 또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너는 심히 번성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은 이미 과거에 하셨었고 그가 의심함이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이 반복해서 하셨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그 약속의 말씀을 확인시키시며 이제 성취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99세가 돼서 하나님의 약속은 이제 끝났다, 물거품이 됐다 체념하고 이제 이스마엘이라는 차선책까지 다 마련해 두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에게 불가능은 없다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하나님은 지금까지 아브라함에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지 않으셨지만 이번에 이 99세 때 하나님은 그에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시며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이 말씀 앞에 완전히 굴복하게 되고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바랄 수 없는 상태지만 바라고 믿는 완전한 믿음을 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1년 후 100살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삭을 품에 안게 되죠. 여러분, 의심과 체념의 마음이 찾아오고 그런 선택으로 내 마음이 움직이려고 할 때 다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열어서 큰 목소리로 읽고 눈으로 또 읽고 마음으로 읽고 묵상하고 이 말씀을 확신하는 믿음을 구하고 의심을 떨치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새 힘은 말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주시는 그 새 힘으로 독수리의 날개침같이 날아오르는 여러분의 믿음의 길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